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전자책을 공짜로 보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리의 서재 아닙니다. 네, 밀리의 서재는 십이만 권이 무제한으로 라고 합니다. 밀리의 서재가 보는 것처럼 월에 구천구백 원이에요. 첫 달은 이제 무료긴 한데 여러분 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너무 짠돌이처럼 하나? 근데 이제 사실 이 돈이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오늘 알려드린 것은 여러분이 이 거주하는 그 도서관이 있어요. 저는 이제 서초구 도서관에서 다니고 있어요. 여기 네, 교보책, 어, 전자책 뷰 다운로드, 교보문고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 보면은 다르죠. 얘네들은 강남구는 어디하고 제휴하고 있죠? 그렇죠. 예스이십사랑 제휴하고 있어요. 서초구는 아까 보여드렸지만 교보문고, 저는 강남구는 전자도, 소장 도서도 좀 종류가 다르죠. 강남구 전자도서관인데 지금 보유하고 있는 권수는 이만 칠천 권. 이만 칠천 권이면 아까 밀리의 서재는 십이만 권이라는 그 메리트가 있죠. 밀리의 서재는 사실 아주 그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기 때문에 책의 종류가 엄청나죠. 근데 이제 웬만한 유명한 책들은 이렇게 도, 전자도서관에서 공짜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전자도서가 안 좋은 점은 뭐냐, 이게 밀리의 서재는 십이만 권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전자책은 어떤 구조냐면 그 교보문고나 예스이십사랑 얘네들이 제휴를 해요. 무제한 아니죠. 그러니까 밀리의 서재는 당연히 구천구백 원을 내기 때문에 무제한 다운로드가 가능한데, 얘네들은 교보문고에서 마치 도서관이면 우리가 뭐 전쟁과 평화라는 책이 있으면 이 도서관에는 상중하 각 두 권씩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딱 한 권씩만 가지고 있거나 그거예요. 다른 누군가가 되게 인기 있는 책을 빌려가면 예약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두 권밖에 보유를 안 하고 있다. 그러니까 교보문고에서 두 권만 사는 거예요. 그냥 도서관은 똑같은데 전자책이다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되게 쉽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오프라인 도서관도 대출 총 가능 권수가 다 다르잖아요. 전자책도 각 뭐 지역 전자도서관마다 이렇게 대출 기준이 다 다르고 예약 가능 수도 또 다르고 대출 기간도 다 다릅니다. 이용 대상은 강남구민, 강남구 재학 재직자, 청들은 구를 따라가요. 아까 서초구도 서초구, 서초구에 있는 재학 재, 재직, 예, 시도 시를 따라가죠. 그래서 저는 서초구에 회사가 있기 때문에 서초구 전자도서관 이용하고 있어요. 여기 제가 아까 서초구는 교보문고랑 제휴한다 그랬죠? 밀리의서재는 온갖 서점들과 제휴를 해요. 근데 그래서 교보문고에서 조금, 예스문고에서 조금, 그 다음에 이런 걸 제휴하기 때문에 책이 이렇게 달라요. 예, 이를테면은 저는 되게 문학동네 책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민음사나 이런 책들을 보면은, 근데 문학동네에 어떤 고전들도 많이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고전들. 이 책, 이 책 표, 이런 표지가 다 고전이거든요. 톰 소여의 여행, 그 다음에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문학동네 책이 스물네 권밖에 없잖아요. 이를테면. 근데 서초구에서 문학동네를 검색해보면 몇, 몇 쪽 나오죠? 오백십팔, 오백십팔이 나와요. 이렇게, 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있죠. 그러니까 아, 전자도서관이 상대적으로 밀리의서재는 십이만 권보다는 보유 수량 적다 하더라도 얘가 안 가지고 있는 책들 꽤나 가지고 있어요. 이를테면 일규파, 일규파사 있잖아요. 여기에. 오! 하루키 전자책이 여기서 나는 하루키도 되게 좋아해요. 무라카미 하루키를 보고 싶은데 여기 보시면 밀리의 서재 스물한 권밖에 없죠. 그것도 무라카미 하루키의 진짜 책은 하나도 없어요. 다 명언, 하루키는 이렇게 쓴다. 하루키에 대해서 어떤 다른 사람들이 언급했던 하루키에 대한 뭐 어떤 이렇게 봐요. 하루키 비평서 같은 것들. 하루키 실제 책은 하나도 없죠. 여기 기사단을 죽이려는데. 근데 여기 보면은 어? 서초구 도서관에 가니까 하루키가 다 있어요. 하루키 책이 몇 권이나 있어요. 야, 엄청 많죠. 일큐파사 있고, 제가 기사단을 죽이기 도서관에서 빌려서 봤거든요. 책을 종이책으로. 여기 다 있어요. 그래서 와, 이것만 있어도 사실 이 정도만 있어도 되게 유명한 책들이 벌써 다 있잖아요. 하루키에. 그래서 여자 없는 남자도 되게 유명한 그 영화로 된 그 하루키 책이죠. 하루키 책이 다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일 층 단수라는 단편소설 되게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어 그래서 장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도스토옙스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도스토를 칠게요. 한 구십이 권이 나오죠. 되게 그래도 구십이 권에 된 게 꽤 많이 있지만 여기에 죄와 벌이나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이라는 책은 다 웬만하면은 워낙 유명한 책들은 밀, 밀리의 서재가 무조건 배치를 해둔다 라는 전략이에요. 근데 이제 밀리의 서재 도스토 말고 나는 도스토옙스키의 이런 거 되게 유명한 책이니까 악령은 보고 싶은데 근데 없어요. 아, 악령 그럼 도서관에서 가서 빌려봐야 되나? 라고 했는데 서초구 도서관에 찾아보니까 악령이 있죠. 이게 열린 책들 거거든요. 열린 책들 것도 제가 민음사, 문학동네 열린 책들의 번역서는 그냥 믿고 봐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근데 되게 이상한 데서 나오는 번역사들은 좀 퀄이 떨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밀리의 서재 구천구백 원 낸다 하더라도 이용할 수 없는 책들이 여기 있습니다. 심지어 되게 웃긴 건 안 봐. 이렇게 유명한 책들은 이게 뭐죠? 네, 두 권을 교보문고에서 샀는데 지금 한 권 누가 빌려가 있다 라는 거죠. 예약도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되게 하나 더 보여줄게. 전쟁과 평화도 제가 여기도 전쟁과 평화는 있겠죠? 뻔하게 있을 거예요. 왜냐면 워낙 유명한 책이니까. 근데 전쟁과 평화에 그 밑에, 밑으로 내려가서 유명하지 않은 출판사들이거든요. 몇 개 없는데 딱 봐도 어, 이, 딱 봐도 제가 이제 그 표지를 저는 다 아니까 민음사랑 열린 책들이랑 문학동네가 없어요. 유, 유일하게 얘 하나 있어요. 얘가 우류문화사 있죠. 우류문화사가 이 책 그 번역사, 번역이 약간 올드, 좀 오래됐어. 그래서 전쟁평화 여기밖에 없는데 보세요. 제가 아까 세 개의 출판사를 되게 좋아한다 그랬죠. 근데 서초구 전자도서관에 들어가서 전쟁과 평화를 쳐보면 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디 거요? 문학동네 게 있죠. 저는 이걸로 읽었거든요. 빌려서. 되게 웃긴 게 다섯 권을 소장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아무도 안 빌려. 되게 유명한 책들은 사람들이 안, 되게, 야, 이거 되게 이거, 이거 보면서 되게 웃기다 생각했어요. 왜냐? 아, 이렇게 되게, 되게 뭐야, 경제서적 이런 거는 이게 못 빌려요, 여기서. 솔직히 여기서 못 빌려요. 너무 미친 듯이 이렇게 뭐, 도, 부의 본능 이런 책도 쳐볼까요? 있나? 갑자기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두 권 있는데 대출 다 됐죠. 예약은 안 됐네. 엄청 유명하진 않기 때문에. 이런 책들은 봐요. 이거 한 권 있는데 예약 벌써 부의 본능의 이 책인데 우석이라는 작가가, 이런 경제서적 이런 것은 한 권만 있으니까 경쟁이 치열하죠. 그런데 저렇게 <laughs> 그 소, 되게 유명한 문학 작품 고전 같은 것은 안 빌려 사람들이. 그래서 저, 제가 그 내심 마음이 좀 아프게 돼요. 아, 그 재테크 중요하죠. 사실 이게 비교를 해보면 없는 책들이 꽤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밀리의 서재에 없는 게 오히려 보유 장수는 적지만 전자도서관에 꽤 있는 게 있어요. 제가 보니까 도서관, 전자도서관이지만 베이스가 어디예요? 오프라인 도서관이 기반이잖아요. 오프라인 도서관들은 되게 어, 명작들, 고전들을 보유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이 전자도서관이 어떤 작품성 있는 작품들, 고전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전 밀리의 서재는 어쩔 수 없이 구천구백 원이고 회원들을 십이만 권으로 하지만 가장 최근에 베스트셀러들을 가장 많이, 그 사실 이게 신작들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요새는 그 종이책 안 읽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 저자들이 동시에 거의 신간을 내면 여기 다 있어요. 그래서 뭐 김초엽 이런 애도 있잖아요. 어, 웬만한 책들은 다 여기 있어요. 우리가 뭐, 어, 비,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있다면 지구 끝의 원소. 저도 여기서 읽었거든요. 해요. 어디 있어요? 또 공짜로? 여기는 또 지구, 여기, 여기 다 있죠. 어, 근데 이런 건 아마 인기 있어서 못 빌릴 거예요. 봐요. 장난 아니죠. 지구 끝에 이렇게 인기 있는 책들은 이게, 이게 아이러니가 너무 인기 있는 책들은 전자도서관에서 빌리기 힘들다. 오프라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근데 밀리의 서재에서는 바로 볼 수 있다. 그리고 또 우리, 우리가 빛, 빛의 속도가 더, 예, 뻔해, 뻔했어요. 예측됐어요. 이렇게 유명한 책들은 못 빌려. 다행히 얘는 예약이 하나밖에 없어서 뭐 한 사람을 반납하면 빨리 빌 수 있겠네요. 이런, 이런 차이가 있는데 결론은 뭐냐? 여러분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전자도서관이 있어요. 거기에 바로 가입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새 도서관 누가 가? 귀찮잖아요. 저도 가기 귀찮거든요. 마찬가지로 전자도서관 너무 잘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은 주저하지 말고 바로 전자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리도록 하십시오. 아, 이 얘기가 있어요. 예전에 그, 저 어렸을 때 그 아무리 돈이 없어도, 어, 책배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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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굶지 않는다. 골지 않는다 그랬나? 굶지 않는다. 책, 책배는 굶지 않는다 해가지고 돈이 하나도 없어. 책은 사보라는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돈이 없어. 근데 요새 책들이 보통은 만 오천 원, 거의 이만 원 정도 해요. 그걸 사볼 돈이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근데 밀리의 서재 한 달에 구만 구천구백 원인데 그것도 낼 돈이 없어.
넷플릭스 볼 돈이 있는데. <laughs> 그, 그런데 그 돈이 없는 분들이 있다고요. 근데 책은 너무 읽고 싶어. 도, 전자도서관에서 공짜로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강력하게 추-, 저는 그리고 너무 전자도서관 이용하고 나서 너무 좋았던 게 뭐냐, 전자책 읽고 나서 전, 전 전자책에 대해서 부정적이지 않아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짜투리 시간이죠. 우리 스마트폰, 이거 저 이거 다운받아서 스마트폰으로 보거든요. 단지 저는 스마트폰 되게 크-, 큰 거, 제일 큰, 화면 큰 걸로 샀거든요. 거기서 전자책 딱 띄우면은 너무 보기가 좋아요. 요새는 너무 잘 나왔어. 그래서 짜투리 시간에 어, 저는 출퇴근, 이렇게 뭐 이렇게 식당에서 줄 서 있을 때나, 뭐 밥 먹을 때나, 그런데 뭐 드라마도 많이, 넷플릭스도 많이 보긴 한데, 유튜브도 많이 보긴 한데, 책을 되게 많이 봐요. 그래서 사실 가장 아까운 시간들이 출퇴근 어떤 대-, 대중교통에 있는 시간, 엄청 복잡복잡하는데 거기서 책을, 종이책을 꺼내기도 힘든 상황인데, 스마트폰은 사람들이 이렇게 딱 꺼내거든. 심지어 이거 전자책을 하면 오디오 기능도 있기 때문에 너무 꺼내들기 힘들면은 오디오로 들을 수도 있고, 대다수는 근데 스마트폰은 다 꺼낼 수 있어요. 보통 모든 사람들이 그 북적이는데 스마트폰, 스마트폰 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전 전자책을 딱 그때 읽어요. 너무 좋아. 아, 예전까지만 해도 스마트폰 그 시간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상한 네이버 기사 보기도 하고 좀 그러면서 시간을 쓸데없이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 짜투리 시간, 출퇴근 시간에 전자책을 읽으면서 독서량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공짜로 세계의 고전들을 마음껏 읽어보십시오. 정말, 정말. 책배는 곰지 마세요. 근데 돈 들이지 말고 공짜로 책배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